커피가 여드름을 악화시키는지는 체질의 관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드름에 커피를 마셔야 하는지 마시면 안 되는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요, 우선 커피, 즉 카페인이 우리 몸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를 이야기해 봐야 하겠죠. 카페인의 주된 작용은 첫 번째로 중추신경계의 자극을 통한 각성입니다. 커피를 마시면 눈이 말똥말똥해지고 정신이 드는 것은 각성이죠. 그리고 이런 작용이 과할 때 긴장이나 스트레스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카페인이 긴장이나 각성시키는 정도는 다를 수 있지만, 만약 카페인에 예민하게 반응을 한다면 인체가 스트레스 상태에 이르게 되고요. 체내에서는 코티졸 등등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되죠. 그리고 그로 인해 피지선이 자극이 되면 피부의 면역 기능이 저하가 돼서 여드름이 잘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요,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죠. 보통 식사 후에 아, 커피 한 잔 해야 소화가 잘 되겠다 하는 느낌이 바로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적절한 위산 분비는요, 소화에 도움을 주지만 위산이 과다 분비될 때는 속쓰림이나 위염, 아니면 장내 정상세균총의 불균형과 같은 위장장애를 초래할 수 있는데요. 위장에서 음식물이 적당한 흡수가 배설이 되지 못하면 여러 가지 알레르기 질환이라든지 피부 질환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럴 때 여드름 또한 카페인으로 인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카페인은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는데요. 이제 프로게스테론의 감소를 초래해서 상대적인 에스트로겐 과잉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인슐린 분비가 증가되면 여드름이 악화될 수 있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 밖에도 카페인은 이뇨작용도 있기 때문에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카페인에 예민한 사람일 경우 수면장애를 유발해서 이렇게 휴식을 방해함으로 있어 간접적으로 피부 상태가 좋지 않게 만들 수도 있겠죠. 커피, 이제 카페인이 여드름에 좋지 않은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카페인, 커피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 건지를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카페인을 섭취했을 때 긴장이 되고 위산이 분비되고 호르몬의 불균형이 유발되고 또 이뇨가 되고, 이런 작용은 인체 내에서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는 반응이지만요. 이런 반응의 민감도는 체질별로 다를 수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 중에 프로게스테론 분비가 낮을 수 있는 태음인이나 아니면 위산 분비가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경향이 있는 소음인들에게는 카페인의 작용상 이제 여드름의 악화에 영향을 주는 현상이 더 잘 일어날 수 있겠죠. 따라서 만약에 태음인이나 소음인 여드름 환자라면 카페인, 커피 섭취를 조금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 이제 부종이 잘 생기고 이제 여성 호르몬의 균형에 잘 문제가 생기지 않는 소양인들이라면 일정량의 커피나 카페인 섭취는 여드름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드름 환자가 커피를 먹지 말아야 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요. 이제 무분별하게 하루 서너 잔, 네다섯 잔 이상의 과량의 카페인 섭취는 체질을 불문하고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태양인, 소양인이라면 어느 정도의 커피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태음인, 소음인들이라면 여드름 환자가 카페인 섭취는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